주식 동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최근에 보면 조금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최근에 좀 바닥을 다지면서 현재 어느 정도는 바닥을 어느 정도 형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구월 삼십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사원비비 단일 항체 미국 호주 특허 결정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미국과 호주에서 사일비비 단일 항체 및 이의, 이의 용도에 대한 특허가 결정됐다고 밝혔다. 이 특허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국제 출원된 것으로 동사는 이천삼십구 년까지 사일비비 단일 항체에 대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한편 사일비비 단일 항체는 면역세포 중 하나인 T세포를 활성화해 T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하는 기전이다. 이와 관련 동사의 대표는 기존 이중항체 개발에 대해 신규 모달리티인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에도 역량을 집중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회 및 행사에 참석해 동사의 기술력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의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예, 주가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좋은 내용이죠. 예, 좋은 내용, 특허 나왔으니까 뭐 좋은 내용인데, 주가 좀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 어느 정도, 어, 이 저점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현재는 주가 조정 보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현재 대략적으로 바닥을 어느 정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바닥 한번 찍었고, 자, 두 번째 바닥 찍고, 세 번째 바닥. 현재 어느 정도 바닥을 인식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물대 위치도 역시 이만 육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대 구간에서 박스권 구간에 현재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 에너지가 비축이 되면 강한 상승을 할 수 있다. 전반적으로 이 차, 아, 전반적으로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언제가 가장 강합니까? 예, 연말 연초가 가장 강한 게 바로 바이오주가 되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연초, 그러니까 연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연초까지 괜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뭐 컨퍼런스도 있긴 하지만은 정부 정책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장 같은 경우는 조금 탄핵 정국에 의한 이제 리더십 부재로 인해서 조금 모멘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조만간 있으면 어떻습니까? 예, 예, 여러 가지 컨퍼런스 콜 있잖아요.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 연초를 기대하시고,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현재 조금 조금씩 어떤 종목이든 조금 조금씩 관심을 가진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일 차 장대는 삼만 원이고 이 차 장대 삼만 천 원, 그 위에 삼만 사천 원과 삼만 칠천 원, 그리고 사만 원 구간이 됐습니다. 사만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만 육천 원, 그 밑에 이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원, 만 팔천 원 구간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연초에는 전반적으로 바이오주는 어떤 종목이든 한 종목 정도는 관심을 가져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팔십삼만 칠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전반적으로 계속 팔다가 최근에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런 식으로 현재 외국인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하고 있다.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으로 전반적으로 수급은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사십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기관 같은 경우는 반대입니다. 기관은 계속 샀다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 그러니까 외국인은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은 수급이 좋아졌다 보시면 되는데 기관은 반대입니다. 순매수에서 트레이딩으로 전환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자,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팔고 있네요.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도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기관 핸들하고 있죠. 전반적으로 현재 트레이딩 쪽에서 관심, 에, 기관이 갖고 있는데 어느 정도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현재는 기관에서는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는 수급 주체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고요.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점 오육 퍼센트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시가총액 일조 삼천억 원대입니다. 자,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사조 원 조금 안 되죠. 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코스닥 종목인데 갑자기 코스피 얘기하냐 말씀하시겠지만은, 자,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코스닥도 그 정도 시총이면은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삼조 팔천억 원 정도를 현재 시가총액 백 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도 뭐 삼조 팔천억 정도 된다. 그러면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형주하고 중소형주를 왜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경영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죠. 동사 최대 지분, 최대 지분율은 현재 삼십 점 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양호하다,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다소 조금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책임 경영을 왜 보느냐라고, 어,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최대 지분율을 왜 보느냐라고 모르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에, 어느 정도, 어, 내가 한 주식은 어느 중수다. 에, 주식한 지 한 십 년 이상 됐다. 이러신 분도 최대주 지분율을 안 보는 경우가 상당히 의외로 많더라고요. 왜 이걸 보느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을 보고 있다 했죠? 자, 그러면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다. 그 반대 개념을 생각하면 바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책임 경영의 반대 개념은 앞에 없을 무자를 넣으면 됩니다. 무책임한 경영이 되겠죠. 자, 그럼 무책임한 경영이 뭐냐? 주가 쭉쭉쭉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 고점에서, 고점에서 최대 주주라든지 특수관계인들이 거기서 차익 실현해버립니다. 무슨 다른 무슨, 예, 뭐 이렇게 얘기는 하죠. 어떤 어떤 이유로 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차익 실현하는 겁니다. 일반 개인 투자처럼 똑같이 차익 실현하거나 아니면은 고점에서 씨비, 비더블유, 일반 공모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 같은 유상증자 빵 때린다는 거죠. 그럼 주가 줄줄줄줄줄 미끄럼틀 탑니다. 미끄럼틀 타면은 회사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왜? 최대주 지분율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관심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한참 밑에 가면은 최대주주가 딱 삼자배정 유상증자 통해서 본인이 삽니다. 그래서 야, 우리 역시 최대주주가 역시 책임 경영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때 저가에 사가지고 고점이 되면 팔아버린다는 거죠. 일반 개인 투자처럼 똑같이 트레이딩 하는 겁니다. 그게 대표적인 무책임한 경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지분율 그래서 중요합니다. 동사는 최대 주주가 지분율이 삼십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매출액이 육백오십억 원대에서 올해 삼백팔십억 원 좀 감소했지만 내년도에는 팔백육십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이십억 원대 적자, 올해 사백억 원대 적자 되지만 내년도에는 적자폭이 많이 감소되면서 육억 원 적자. 잘하면은 소폭 흑자 전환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십억 원대 적자, 올해 사백구십억 원대 적자에서 내년도에 소폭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계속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바이오, 중소주, 중소형 바이오주는 아무래도 실적이 잘 안 나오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은 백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아니, 전반적으로 재무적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예, 이제 소폭 적자 소, 또는 소폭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진율은 적자폭이 많이 감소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 흑자이기 때문에 십칠 원, 비피에스는 삼천삼백칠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자, 십칠 원, 십칠 원 이피에스로 보면 조금 비쌀 거예요.
십칠 원? 자, 이십 원 계산해 볼게요. 현재 이만 팔천 원대입니다. 자, 자, 보시게 되면은 연간 맞죠? 이십 원이면은 이백 원, 이천 원, 이만 원, 예, 피이알 천 배가 넘네요. 예, 싼 편 아니죠? 그리고 비피에스 같은 경우도 현재 삼천삼백칠십오 원입니다. 계산하시기에 삼천오백 원 기준 잡더라도 삼천오백 원에 두 배면 칠천 원입니다. 그러면 칠사 이십팔, 피비알 여덟 배 구간이죠. 싼 구간은 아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모멘텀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기술 이전 수익, 즉 라이선스 아웃을 통해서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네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이후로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구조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미국의 자, 사업 개발하는 자회사가 있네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종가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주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이만 팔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이만 팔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매출액이 사십 점 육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사원비의 단일항체 미국과 호주의 특허 결정이 났다. 관련돼 가지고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에서 역량을 집중한다라고 대표가 언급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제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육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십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삼만 천 원, 이 차는 삼만 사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이만 육천 원, 이 차는 이만 이천 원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